하나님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서 읽어드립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없어서 그 아버지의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더니 이와 같이 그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하였더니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정한 때입니다. 바울은 복음과 율법의 관계를 아들과 종의 관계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후견인과 청지기의 관계로 설명을 합니다. 우리 율법과 복음에 대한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초대교회 이단지죠. 영지주의자들이죠. 초대 영지주의자들 마르시온은 복음과 율법의 관계를 서로 대립하는 대립관계로 규정을 했습니다. 또 일부 구개혁파 신학자들은 율법을 단지 요구와 명령으로 이해했고 복음은 무조건적인 약속의 개념으로 그들은 규정을 지었습니다. 이 견해가 오늘날 세대주의자들에 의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대주의자들의 주장을 보면은 현 세대는 복음 아래 있기 때문에, 복음 시대이기 때문에 율법의 기능은 이제 발휘하지 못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어떤 죄를 지어도 다 용서받는다고 말합니다. 회개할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왜 죄 때문에 마음 아파하냐고 그래요. 마음껏 정욕적으로 육신적으로 살아가도 그들은 회개를 모릅니다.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복음시기 때문에 어떤 죄를 지어도 다 예수님이 이천 년 십자가에서 해결해 주셨다라고 아주 그들의 믿음은 담대합니다. 오늘 이런 자들이 참 많아요, 목사님 중에. 그러나 이런, 이런 자들의 주장은 옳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은 인간 창조의 관점에서 볼 때에 인간의 생활 규범으로서의 율법의 의미를 바르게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복음으로 구원받은 성제 사람들은, 백성들은 반드시 하나님 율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생활 규범입니다, 율법은. 하나님 백성으로서 반드시 지켜 행해야 할 인간의 삶의 율례와 법도와 삶의 기준이 바로 율법인 것입니다. 우리 쉽게 말하면 인간의 도리예요. 마땅히 행할 길입니다. 근데 이들은 이제 그릇된 생각으로 이제 이들은 복음을 이해하고 있고 율법을 이해합니다. 루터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루터는 복음과 율법의 명확한 구분을 강조를 했습니다. 율법과 복음을 구분한 지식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율법과 복음은 기독교의 핵심에, 기독교 교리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둘은 상호 불가분 관계에 있다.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불가 분리의 관계에 있다 이 말입니다. 양자택일도 아닙니다. 또 이 복음이나 율법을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불가분리, 아니, 아니 불자죠, 아니부. 갈 가자 나눌 뿐, 그 다음에 떼놓을 리자예요. 떼놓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 둘은 서로 분리하려도 분리할 수도 없고 나누려고 해도 나눌 수가 없는, 즉 복음과 율법이 다른 말로 하면 동전의 양면과 같다 이 말입니다. 그럼 루터는 복음과 율법의 관계를 서로 대립관계로 이해를 했습니다. 예. 루터는 인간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에 이를 수가 없다. 즉 믿음으로만 의롭게 된다는 이신, 이신칭의를 이제 <clears throat> 루터는 견지했습니다. 여기에 칼빈은 모세의 율법만이 아니라 구약, 옛 언약 전체를 율법으로 인식했습니다. 그 넓은 의미에서 보면 율법이 복음에 내포됨으로 복음과 율법은 하나님의 언약이라는 점에서 본질적인 동일성을 갖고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칼빈은 율법을 언약으로 이해한다는, 이해한다는 점에서 루터와 구분이 됩니다.
칼빈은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오히려 하나님의 선물로서 값없는 은혜로 보았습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를 통하여 양자 삼는 언약으로 이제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복음과 율법은 서로 떼어놓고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세대주의자들처럼 복음과 율법, 이 복음을 율법에서 완전히 분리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그리고 비성경적인 것입니다. 율법의 내용들에 많은 것이 있는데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그리스도를, 예수를 보내시겠다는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이 율법에 있는 거예요. 네. 이것이 구약의 율법의 선지자들이 증거하고 선포한 내용들의 핵심인 것입니다. 이사야, 또 예레미야, 스가랴 쭉 나옵니다. 그러므로 구약 전체의 메시지는 복음을 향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복음, 바로 예수님을 보내주겠다는 약속이 구약의 계시의 중심 핵심 내용이에요. 그것이 메시아의 예언에 이르러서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율법, 구약은 오실 메시아, 신약, 이제 복음은 오신 메시아, 그리고 우리 요한계시록은 다시 오실 메시아, 재림하실 메시아, 이렇게 성경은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사람이 정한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예수를 세상에 보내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전도서 삼 장에 보면은 천하의 범사가 다 기한이 있습니다. 목적이 있습니다. 때가 있습니다. 사람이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습니다. 아무리 젊고 아름답고 예뻐도 늙어서 죽을 이제 죽을 <clears throat> 죽을 할 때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은 죽을 때가 있는 것입니다. 들에나 밭에다가 씨앗을 뿌리면은 그 뿌린 걸 거둘 때가 있고, 심으면은 심은 걸 뽑을 때가 있습니다. 또 우리는 일할 때가 있으면 쉴 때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는 다 계획이 있고 그 계획을 실행하시고 그 계획을 끝내시는, 마무리하실 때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심을 말씀합니다. 이 말이 언제 이루어집니까? 이 말씀이 대강절 마지막 주간인 금번 주간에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메시아를 세상에 보내주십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이제 우리는 먼저 알아야 됩니다.
본문 사 장 이 절의 말씀 보면은 그 아버지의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더니, 그 아버지의 정한 때까지 미리 정해진 시간이나 나를 의미하는 약속된 정해진 뜻으로 아버지가 정해놓으신 시기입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시기, 그때까지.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때가 있고 세상 모든 인류에게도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본문 이 절에 사도 바울은 아버지의 정한 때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버지의 정한 때. 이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정해주시는 하나님의 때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가장 처음 나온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입니다. 창세기에 나오죠. 삼 장 십오 절에 내가 너로 여자의 원수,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종말론의 시작입니다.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팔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했어요. 여기 여자의 후손이 최초로 언급이 됩니다. 여자의 후손은 누굽니까? 이 계절에 오시는, 이번 주간에 세상에 내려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세상에 메시아를 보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비씨 칠백사십 년 전에 활동했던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주의 계시로 주셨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 보면은 보라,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이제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했어요. 예. 임, 함께, 마누, 우리, 엘, 엘로힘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거든요. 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이 하나님의 정한, 정해놓으신 계획이 본문 사 절에 보니까 때가 참에 그랬어요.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이 말씀으로 성취가 됐다 이 말입니다. 칠백사십여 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그 정하신 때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사 절에 보니까 때가 참에 그 아들을 여자에게 나게 하셨는데 이 계절에 다음 주에 세주일 새벽에 세상에 내려오시는 예수님으로 하나님의 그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들을 여인의 후손으로 동정녀 처녀의 몸에서 나게 하신 것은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엄청난 인류 구원의 큰 계획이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번 주간에 내려오시는 우리 예수님의 그 탄생하심에는 엄청난 인류 구원 계획이 그 속에 숨겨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령으로 잉태하게 하시고 죄가 없는 무죄하신 분으로 세상에 보내주시고 삼십삼 년 후에는 세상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희생당하심으로 모든 인류의 죄를 다 도말하시고 구원하셔서 더 나아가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인류 구원의 계획이 이번 주간에 세상에 내려오시는 예수님의 탄생하심에 다 들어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바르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정한 때입니다. 사 절 말씀이죠. 때가 참에, 이 참에 플레로마, 이것은 광주리에 채우다요. 뭐 빈 그릇에 담다 이런, 또 찢어진 곳을 이제 채우다라는 의미로 사용되거든요. 이게 공간적인 이제 의미로서는 빈 공간을 채우다. 이게 바로 때가 참에입니다. 비어 있어요, 공간이요. 근데 때가 참에 다 채워지는 거예요. 이게. 바울은 지금 시간을 삼 차원적인 그러한 공간 개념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예, 하나님이 지금까지 선지자들을 보내셨지만은 이제는 하나님께 정하신 때가 참에 하나님의, 하나님께 정하신 때가 되었다 이 말이죠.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정하신 때를 바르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언제입니까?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하나님의 때는 다니엘 칠십 일의 때입니다. 칠십 일의 때인데 거기서 육십구 일에 되는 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로 인류의 십자가를 지시고 모든 죄, 죄 용서하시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때, 이게 바로 때가 참에 이거예요. 육십구 일에 되는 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그리고 오 일 후에 십자가 돌아가시고 인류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 때를 말씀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늘 이 계절에 이번 주간에 예수님이 세상에 내려오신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서 이날을 종말의 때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한 달만 지나면은 메시아 왕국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만세전부터 계획해 놓으신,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부터 계획해 놓으신 하나님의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직접 보내시는 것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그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 이천 년이 이제 시간이 흘러간 지금 오늘 이 시간도 아직은 미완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인성을 이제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여자에게 나타나셨다. 이건 예수님의 인간 되심, 인성을 나타냅니다. 또 동시에 우리 연약함을 담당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같은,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의 모양으로 세상에 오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 계절에 세상에 내려오시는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몸으로 오십니다. 배가 고프면 잡수셔야 되고, 피곤하면 주무셔야 되고, 또 이제 몸도 아플 때도 있고 말입니다. 이 신약적인, 이 신학적인 표현으로는 성육신하셨다. 거룩하신 분이, 거룩한 성자죠. 우리 육의 몸을 입고 오셨다. 이걸 인카네이션이라 말합니다. 또 도성인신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율법의 아래에서 나게 하셨다 말씀을 율법 아래에서 나게 하시고, 율법의 멍에 아래에 있는 유대인으로서 오셔서 율법의 모든 요구 조건들을 이행하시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이 모든 것들을 친히 이루시기 위해서 율법의 아래에서 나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율법의 요구대로 말입니다. 레위 십장에 보면은 어린 양 두 마리, 한 마리는 여호와를 위한 제물, 한 마리는 아사셀을 위한 제물로 이제 드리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 할 때에 아사셀을 위한 제물 되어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는 피를 흘려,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위한 제물 되으셨고, 율법의 요구를 동시에 단번에 이루시기 위해서 또 이제 율법 아래에서 나게 하셨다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Jingle bell jingle bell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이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율법의 요구, 죄 용서받게 하는 율법의 요구를 완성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율법 아래에서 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율법에 정해진 대로 십자가에서 모든 그러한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이 율법 아래에 오신 목적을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믿는 자들을 속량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속량입니다.
구속하시고 죄에서 자유롭게 하시려고 오셨습니다. 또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예수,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양자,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맏아들, 우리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되는 양자, 유오스, 양자 되는 양아들 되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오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유대인이든지 이방이든지 그 누구든지 간에 예수를 믿음으로 이제 받게 되는 아들의 명분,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믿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예수님 믿음으로 받게 되는 양자, 예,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셔서 이 땅에 오시는 것입니다. 인간은 육신의 정욕과 정욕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노예들입니다. 모든 육신의 정욕에 이끌려받아요. 어떤 사람은 재물의 노예가 되고요. 어떤 사람은 세상 지혜의 노예가 되어 살고, 어떤 사람은 세상 명예나 인기란 노예가 되어 살고, 어떤 사람은 쾌락의 노예가 되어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을 만세전부터 세우셨는데, 인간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따먹고 타락할 것도 하나님 미리 알고 계셨습니다. 그 아담과 하와에게 들어온 마귀의 성질인 죄로 인하여 온 인류가 죄악으로 타락하여 범죄하면서 악을 행하며 멸망날 것도 미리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정하신 때에 예수를 세상에 보내주셨는데 바로 그 기간이 이번 주 안에 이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인류의 죄 문제 때문이에요. 선물 귀환하고 놀러가고 여행가고 예배 성탄 맞아서 해외여행 나가고 이거 아니에요. 인류의 죄 문제 해결하시려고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시는 것입니다. 예수를 속죄제물로 보내주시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속죄 은총을 믿는 자마다 사망에서 영생으로, 죽음에서 영생명으로 옮겨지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류 구원입니다. 죄인들의 죄 용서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계절에 이번 주간에 세상으로 내려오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맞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주님 맞을 준비해야죠. 예. 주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열 처녀 비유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입니다. 예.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의 차이점이 뭡니까? 외모, 아니면 키, 학력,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차이점은 준비입니다. 무슨 준비입니까? 기름 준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준비하는 신앙생활인 거예요. 외모를 가꾸고 뭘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가장 주님 만날 준비하는 생활, 신앙생활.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는 시대를 마지막 말세 중에서도 말세 지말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 말세 지말이라는 말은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가 심히 매우 가깝다는 그런 뜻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그러한 준비하는 열 처녀와 똑같습니다. 준비하는 신앙과 준비 없는 신앙은 인생의 마지막 시간에 극과 극으로 이제 나누어 갈라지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해야 됩니까? 말씀으로 준비해야 됩니다. 말씀을 읽고 연구하고 묵상한 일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또 기도로 준비해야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지요. 교제입니다. 교통입니다. 늘 수시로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고 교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대화의 통로가 막히면은 내 인생의 가장 큰 불행이고 비극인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말씀을 순종하는 그런 빛된 삶으로 주님 맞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육 절에 보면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의 아들의, 그 아들의 영을 보내사, 즉 아들이기 때문에 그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셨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우리 모두가 다 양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양자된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지 않는다는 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말로는 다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는데 우리가 하나님 양자된 대로서의 삶을 살지 않고 있어요. 이 현대 교인들의 문제입니다. 말로는 다 됐는데 삶은 전혀 아니올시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삶, 삶이나 행동이나 마음의 생각은 전혀 아닙니다. 온몸이 깨끗해야 되는데 죄와 정욕의 오물통에 빠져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거룩하인 너희도 거룩하라고 저 하나님은 명령하셨는데 우리가 그렇게 못 살아요. 깨끗하게 씻어야 됩니다. 누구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속죄은총, 보혈의 은총의 피로 우리는 깨끗하게 나를 씻어야 됩니다. 죄와 정욕으로 더러워진 마음과 육신을 깨끗하게 하고 정결하게 씻어야 됩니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이십육 절로 구 절 말씀처럼 익은 열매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의 추수 원리입니다.
우리 인격이, 우리 심령이, 우리의 삶이 익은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계절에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친히 이 땅으로 내려오시는 것입니다. 이거 모든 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뭘 행해서가 아니라 모든 것이 거저받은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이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지고 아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은 순종하는 의지를 들여서 결과는 익은 열매가 되기를 힘써야 됩니다. 이 일이 주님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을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작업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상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습니다. 시작할 때가 있으면 끝낼 때가 있습니다. 심을 때가 있으면 뽑을 때가 있습니다. 태양도 하나님이 만든 천지한 창조하신 이 태양도 이제 해가 풀어져 다 없어질 때가 있다고 사도 베드로가 삼 베드로 삼 장에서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를 운영해 나가시는데도 다 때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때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계절에 내려오 세상으로 내려오시는 우리 예수님의 강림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십니다. 우리는 이제는 늘 깨어서 준비하면서 주님 맞을 준비하는 이 시대에 깨어있는 살아남은 이 시대의 남은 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때, 하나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시고 인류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때에 아버지여 이 예수님을 세상에 내려보내심을 우리에게 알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아버지 이제 다시 세상에 재림하실 예수님 맞을 준비하는 그러한 지혜로운 자들 되어지고 이 세상에서 이 마지막 때에 남겨진 남은 자들 되어서 반드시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